네, 안녕하십니까. 아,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자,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어, 연휴 잘 보내셨죠? 지금 오전 한 아홉 시 한 사십이 분 정도, 어, 월요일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어, 역시나 아침서부터 우리는 계속적으로 지금 수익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렸던 우리 식량안보, 제가 영상도 다 올려드렸었죠. 식량안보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인데, 이미 대한제당은요 상한가 진입을 했고요. 같이 우리가 살펴보았던 한일사료, 한일사료 지금 벌써 십팔 퍼센트 이상의, 예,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아직, 아직, 어, 상승하지 않은 종목들이 있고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계속해서 상승만 하기에는 어려울 것이다. 왜요? 그렇죠. 조정을 받아가면서, 조정을 받아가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아, 이번에 아직 못 담으셨던 분들은 요런, 요런, 예, 눌림목 구간 잡아드릴 테니까 함께 공부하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한 가지 공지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자, 어떠한 공지냐 그러면, 자, 제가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채널에다가, 아, 이 향후에는 어, 한 사십 분에서 한 오십 분 정도 되는, 예, 길면은 한 요 정도, 짧으면 한 삼십 분 정도 되는, 어, 그날 그날의 시장 상황서부터, 제가 방송했을 때 진행을 했던 시장 상황서부터, 어, 그날의 관심 종목, 요런 식으로 이제 영상을 좀 올려드릴까 해요. 음. 그리고 당연히 개별 종목들도 이렇게 살펴보면서 여기에 플러스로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게끔, 음, 요렇게 좀 길게 조금은 뭐랄까요, 내용에 충실한 어떤 영상들을 좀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해서, 어, 그거는, 어, 제 개인 채널에다가만 올려드리는 거니까, 어, 참고를 좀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함께 공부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 설명란을 보시면 나와 있다라고 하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좀 해 놓으셔야지, 어, 종목이 올라왔을 때, 영상이 올라왔을 때 빠르게 확인하시고 그 종목들로 가셔가지고 대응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진행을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 좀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뭐냐 그러면, 자, 우리가 식량안보에 관련되어 있는 이 한일사료, 지금 한일사료죠. 그리고 대한제당, 대한제당. 자, 대한제당은 상한가를 진입을 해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런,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볼 때 여러분들께 어떠한 부분을 좀 보시라 그랬어요. 자, 우선은 대한제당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대한제당. 자, 제가 대한제당을 여러분들 그 한일사료하고 마찬가지였죠. 자, 한일사료가 되었던 대한제당이 되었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러분 이 날짜 너무 수상하다 그랬죠. 그죠? 오월 삼일이었어요. 잘 보세요. 대한제당 오월 삼일, 한일사료. 자, 사월 이십오일 한탑, 오월 이십일 팜스토리, 사월 이십칠일. 자, 여러분 뭐가 느껴지십니까? 맞습니다. 모든 종목에는 세력들이 있고 이 세력들이 뭐예요? 매집을 하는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육 개월에서 최대 삼십육 개월까지 매집을 하는데, 어, 이 기준은 유통주식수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유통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유통주식수에 따라서 분명하게 어, 어, 이, 이 매집하는 기간이 달라지는데 오십이 주, 오십이 주 하는 이유가 있다라 그랬어요. 그죠? 자, 그러면 얘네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눌러왔다가 여기에서 지금 반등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오늘 십사 퍼센트가 올라갔다라고 해서 에이 끝났네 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죠. 지금 상승폭이 얼마 안 되잖아요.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이 분명하게 나올 것이고 이 상승을 지금 얘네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게 바로 이, 어, 뉴스였죠. 뉴스. 그죠? 어떤 뉴스였어요? 맞아요. 우크라이나 곡물 수출이 또 중단될 위기에 처해 있다. 러시아에서. 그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좀 해가시면서 매매를 하셔야지만 어떻다? 그렇죠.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보세요. 자, 보시면 우크라이나 곡물 수출 또 중단할 수 있겠다. 곡물 수송에 투입될 승인 작업이 중단되었다. 어, 자, 곡물협정. 그죠? 이 우크라이나에서 얘네 이거를 파기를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지난해서부터 이렇게 뭐 삼 개 연안의 곡물 수출, 수출하는 그 이 수출할 수 있게끔 하는 이 보장 협정을 맺었었는데 이거를 파기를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슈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죠? 우리가 이러한 뉴스들을 진작에 우리가 벌써 파악을 했었고, 그래서 식량 안보에 관련되어 있는 것을 지난주 목요일인가요? 그죠? 그때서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졌었단 말이죠. 지금 전반적으로 다 좋은 흐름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엇박자입니다. 엇박자. 지금요 여러분 시장 흐름 잠깐만 좀 보시면은 지금 장 초반에 장 초반에 조금 올라가는 듯 하다가 지금 또 약간의 단기 눌림이 좀 발생이 되고 있죠. 자, 보시면 보세요.
이게 초반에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그죠? 한 번씩 눌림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얘는 코스피고요. 코스닥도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예, 이렇게 상승 출발을 딱 해놓고 나서 어떻게 돼요? 눌려버린, 눌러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데 어, 어, 아, 진짜 가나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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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에 따라 들어가시게 되면 벌써 들어가자마자 손실 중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물론 전체적인 전체 지수만 보고서 개별 종목에다 대응하기에는 다소 어, 부, 무리수는 좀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를 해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죠? 자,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적으로 제가 좋은 종목 가지고 올 건데, 자, 삼양사 보세요. 삼양사, 삼양사, 아, 삼양사 언제 추천 나갔어요? 맞아요, 여러분. 목요일날 추천 나간 거죠. 삼양사, 삼양사 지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와, 얘, 얘요. 지금 요 자리 뚫어주면, 그죠? 여러분, 요 자리만 딱 뚫어줘라. 어, 요 자리만 뚫으면은 그냥 여기에서 쭉 올라갔다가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자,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어떻게 된다고요? 내려와서 지지받고 돌아나간다. 맞죠? 이러한 자리를 노리셔야 된단 말이에요. 오케이. 자, 삼양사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어, 볼까요? 한번. 음. 자, 삼양사. 자, 여기다가 한번 쳐서 한번 올려드려야 되겠네요. 자, 삼양사. 그죠? 여기 쓰고 있죠? 삼양사, 어, 오늘 흐름 좋네요. 어. 자, 브이아이, 브이아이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셔야지 수익을 꾸준하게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공부하셔야 됩니다. 어, 학습이 병행되지 않고서는 안 돼요. 자, 삼양사도 그렇고, 자, 우리가 계속적으로 지금 한일사료하고 대한제당을 보고 있는데, 대한제당은 이미 상한가 진입을 했으니까 우리가 그거를 보, 어, 그 종목금은 제외하고 한일사료를 좀 볼게요. 얘가 천오백팔십 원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천오백팔십 원대에서 분명하게 조정 나올 겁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려요. 어디에요? 여기, 여기, 여기. 천오백팔십 원 부근 강한 저항이 있을 겁니다. 확인해 보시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천오백사십 원 밀렸죠. 밀리잖아요. 언급드린 대로 지금 천오백칠십 원, 천오백팔십 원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죠. 자, 지금 여기가 강한 저항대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왜? 요 윗꼬리들이 있잖아요. 요 라인대를 요렇게 선을 그어보시면, 자, 여기에요, 여기. 갭이 발생되었고 자꾸 저항을 맞았던 자리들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가 조금씩만 조금씩만 공부하시면 라인을 요렇게 요렇게 잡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그죠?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아, 이 자리에 오게 되면은 저항을 맞겠구나 라고 판단이 서면서 어떻게 돼요? 그렇죠. 매도 또는 추격할 수 있는 자리로 잡혀갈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대부분 오전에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 어, 지금 단기 조정, 그죠? 상승, 상승 줬으니까 좀 빠졌고요. 대한제당 상한가 풀렸고요. 그죠? 야, 이렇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수익은 줄 때 챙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수익은 줄 때 챙겨야 돼요. 제가 오늘 오전에 여러분들께 분명히 자, 이렇게 어디 있어요? 자, 이렇게 오월 팔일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어, 시황 올려드렸죠. 어떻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지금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학습방에서도 제가 언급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 잘 확인하시고 읽어보시고 나서 대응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요 여러분 계속해서 어, 우리 시장 좋은 흐름들 좀 보여주기를 바라고요. 환율 어, 굉장히 안정적으로 좀, 좀 내려왔어요. 왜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환율이 올라갈, 올라갈 상황인데 어, 어, 달러 환율이 좀 떨어졌었어요. 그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시장 상황 계속 파악해 가면서 보시면요. 시장 상황 계속해서 파악해 가면서 우리가 매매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이요. 그냥 감으로 하거나 예측으로만 하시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공부해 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 분명하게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 여러분들께 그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함께 공부하실 분들 아래 더보기 설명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어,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들 준비해 가지고 네, 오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매매 진행해 나가고요. 어, 저는 잠시 후에 여러분들과 함께 어, 다시 어, 사, 어, 영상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하고 구독, 여러분 알림 설정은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요. 어, 여러분 꼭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이박사였습니다.